안녕하세요. 주생티입니다. 어, 장시간 영상을 준비를 못하다가 어, 저 개인적인 사업도 있고 어, 예, 여러모로 일이 바쁜 관계로 오랜만에 이렇게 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뭐 지인들께는 꾸준하게 종목 추천을 계속 해왔고요. 예, 좋은 결과가 계속 꾸준하게 일어나고 있었죠. 그래서 또 어, 이렇게 승률이 높아졌을 때 어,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 싶어서 어, 제가 늦은 시간, 지금 새벽 열두 시가 넘었는데요. 어, 늦은 시간, 시간을 쪼개서 빠르게 어, 추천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어, 추천 종목이 조금 한꺼번에 많은데 어, 이 중에서 본인들 생각과 어, 비슷하다, 맞다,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것만 골라서 해보시고요. 어, 이번 주 내에 이 종목들의 움직임을, 흐름을 보고 또 영상을 제작해서 어, 대응 방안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추천주를 추천하기 전에 어, 이 영상은 매매 참고 영상이며 매수 유도 영상이 절대 아닙니다. 예, 참고만 하시고 각자의 생각대로 매매하세요. 예, 뭐 이거 사라, 이건 무조건 사야 된다 이런 거 아닙니다. 본인들 생각하고 같은 것만 골라서 탑승을 하세요. 투자의 책임은 각자 본인들에게 있습니다. 예, 어, 종목 문의 메일을 어, 여전히 받고 있는데요. 어, 영상을 조금 제가 뜸하게 이제 안 올린 지 좀 되다 보니까 어, 종목 문의가 조금 많이 줄었습니다. 어, 다시 어, 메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빠르게 대림건설, 이엔드디, 루멘스, 켐트로닉스, 우리기술투자, 한화생명, KEC, 대한해운, 오리엔트정공 이렇게 빠르게 어, 브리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대림건설. 어, 이 대림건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영상에는 올리지 않았지만 어, 저번 주 예, 스윙으로 추천을 했는데 하루만에 하루만에 목표가 예, 어, 삼만 육천구백 원, 예, 하루만에 목표가를 채우고 어, 익절이 된 종목입니다. 그런데 어, 아직 상승이 끝이 아닌 것 같다. 어, 그렇게 판단이 돼서 제가 어, 매집가, 손절가, 목적, 어, 목표가 이렇게 다시 한번 스윙 설계를 해봤는데요. 뭐 대림건설 크게 아직까지 저는 어, 호재에 어, 크게 상승을 줄 뉴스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예, 재료가 어, 크게 없는 점, 그렇기 때문에 어, 하락 시 깊은 하락이 예상될 수도 있다. 그래서 손절가 어, 칼로 지켜주시고 어, 삼만 삼천사백 원 이탈 시 손절, 예, 이 부분을 꼭 명심해 주시고요. 어, 삼만 사천이백오십 원에서 삼만 육천구백 원 사이 이때 매집을 하시기 바랍니다. 왜 제가 이 저, 종목을 어, 이번에 다시 관심있게 봤느냐, 어, 금요일이었죠. 금요일날 어, 하루종일 어, 하락해서 비빌대리다가 어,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격, 예, 어, 삼만 육천오백 원, 예, 위로 장마감을 시키는 거, 백 원 위로 장마감을 시켰죠. 예, 아, 이거 충분한 의도가 있다. 아직 상승의 끝이 아니고 이제 어, 또 한 번의 상승을 바라보고 있구나. 그래서 어, 추천하게 됐습니다. 매집구가 삼만 육천구백 원에서 삼만 사천이백오십 원. 예, 분할 매집인 거 아시죠? 한 방에 사는 거 아닙니다. 한 방에 사는 게 아니라 평단가를 조절하면서 가는 겁니다. 이 종목 대림건설 목표가가 따로 없고 삼만 칠천육백 원이 돌파가 되면, 예, 전고점이었죠. 삼만 칠천육백 원이 곧 돌파가 되면 어, 시세를 크게 한번 줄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는 어, 팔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 예, 익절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림건설. 자, 다음 이엔드디. 이 이엔드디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어, 한화시스템 어, 추천할 때 같이 이엔드디도 추천을 했습니다. 예, 사람들이 한화시스템에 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제가 이 박스 돌파, 이 박스 돌파 시도를 보고 아, 다시 하락 조정을 받을 때 이때 추천을 했죠. 예, 지금 뭐 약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구간에 있는데요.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은 새롭게 또 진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또 어, 설계를 해봤습니다. 어, 이엔드디 어, 미세먼지 관련 촉매, 그 다음에 이차전지 관련 업체고, 어, 촉매 공장을 하나 더 최근에 인수했죠. 촉매 사업을 이전을 해서 어, 이차전지와 촉매 사업을 분리를 하는데, 어, 제 생각에는 이차전지 관련해서 활성화를 어, 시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어, 매집 구간은 사만 사천백오십 원에서 사만 천삼백오십 원 사이, 예, 분할 매집하시고, 이것도 목표가를 한번 찍었기 때문에, 예, 신고가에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 목표가가 따로 없습니다. 팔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 익절하시면 되고요. 기존의 어, 보유자들은 어, 수익이 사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반 정도 익절하시고 어, 반 정도 홀딩해서 수익 더 챙겨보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신규 진입자들은 삼만 팔천오백 원이 이탈 시 어, 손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엔드디. 저는 이거 상당히 좋게 봅니다. 왜냐하면 어, 금요일날 장 마감가가 어, 윗꼬리가 거의 없는 어, 캔들로 마감이 되었고요. 네, 어, 사만 사천백 원을 돌파를 하면, 예, 시세가 크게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를 돌파하기 위해서 이날 캔들을 만들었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자, 루멘스. 루멘스도 제가 한번 추천을 드렸는데 디스플레이 관련 부품 업체로 삼 년간 적자를 끝내고 올해 처음 흑자 전환이 되었죠. 그러다가 차트에서 어, 박스권 돌파, 예, 박스권 돌파를 제가 보게 되어서 추천을 했다가 지금 기존 보유자들은 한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권에 있는데, 어, 그래서 이게 아직도 박스 상단에서 어, 지지를 받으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고, 아, 상승을 준비하는 것 같다, 예, 그런 생각이 들어서 추천을 드립니다. 어, 매집 구간은 삼천백삼십 원에서 이천구백오십 원 이때 매집을 하시고요. 뭐 박스 상부가 어, 정확히 지지 구간이라는 게 여기 뭐 보입니다. 아래꼬리 달고 반등, 아래꼬리 달고 반등. 예. 어, 매집 구간에서 매집하시고 이천팔백오십오 원 이탈 시 손절. 예.
여기를 이탈하면 하락이 조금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하락이 되었다가 다시 반등을 할 수 있지만 어, 우린 여기서 손절로 끊고 다시 반등해서 다시 온 다음에 그때 매집을 하자. 그래서 최악의 상황일 때 이천팔백오십오 원 아래로 이탈 시 손절. 매집을 끝내고 어, 목표가는 삼천사백팔십 원입니다. 루멘스, 예, 엘이디 테마 속에 있는 루멘스입니다. 자, 다음 켐트로닉스. 어, 이 켐트로닉스는 제가 지켜본 지 꽤 오래됐습니다. 삼만 이백오십 원 언제 깨느냐 언제 깨느냐 하면서 제가 쭉 체크를 했고 봤는데요. 어, 계속 어, 시도를 하는 모습입니다. 삼만 이백오십 원을 깨기 위해서 계속해서 어, 시도를 하고 있다. 어, 자율주행 테마 주고 최근에 박스권을 돌파해서 상승을 주고 있는데 그 뒤로는 어, 횡보를 하면서 계속 돌파를 노린다. 예. 그래서 삼만 이백오십 원에서 이만 팔천삼백 원 사이 분할 매집, 예, 손절가 이만 칠천이백오십 원 이탈 시 손절. 목표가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따로 없습니다. 예, 삼만 이백오십 원을 돌파해 줄 때, 어, 시세가 한번 분출할 것 같아서, 어, 팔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 욕심 없이 익절. 어, 더 시세를 줄 수 있지만 욕심은, 어, 보유기간을 배로 늘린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어, 자율주행 테마로, 어, 이슈가 됐었고, 어, 최근, 어, 애플카 관련 주로도, 어, 주목을 좀 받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하락이 뭐 고점 아니냐, 너무 고점인 것 같다 생각하실 수 있지만, 예, 이 종목이 고점이라고 추락을 한들 우리에게는 이만 칠천이백오십 원, 어, 손절가가 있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하락, 어, 하한가 뭐 사십, 오십 퍼센트를 하, 하락을 한다 한들, 어, 손절가만 지켜주시면 여기서 손절을 끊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마음에 드시는 분은 아 이거 나 갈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은 예, 진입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아, 그렇게 예, 생각이 듭니다. 어, 수급을 보시면, 어, 금요일날, 어, 기관이 매수로 전환을 됐고요. 어, 외국인 같은 경우에, 어, 목요일날 매수 전환이 되었는데 금요일날, 어, 목요일에 열 배 정도 많은, 어, 순매수가 일어났습니다. 외국인. 예, 딱 때마침, 딱 때마침 삼만 이백오십 원 근처에 장 마감을 시키면서, 어, 외국인이 열 배, 그 목요일에 비해 열 배가 들어왔다. 예, 이게 아주 좋은 신호로 저는 판단이 되었습니다. 돌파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다음, 예, 우리기술투자. 어, 우리기술투자는, 예, 이렇게 보시면은, 어, 쌍바닥, 예, 고점에서의 쌍바닥, 어, 쌍바닥 W를 형성하면, 예, W 시작점까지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보통 아시죠? 예, 여기 W 시작과 같이, 어, 윗꼬리를 길게 달고 장마감이 되었는데 거래량이 조금 들어온 상태입니다. 예, 이것도, 어, 평소보다, 어, 진입량이 많았다. 수급이, 어, 진입량이 많았고, 요새 이제 가상화폐가 또 핫하지 않습니까? 예, 어, 주로 우리기술투자는 투자 사업을 하는 업체로 바이오, 뭐 신사업, 금융, 벤처 등에 투자하며 이익을 내는 회사고요. 어, 시총은 오천억인데 한 해 매출이 이백억 밖에 되지 않네요. 예, 뭐 고평가라고 보여지는데 너무 거품이 낀 것 같이도 보여지는데, 어, 이 테마주 특성상 어, 뭐 이익, 매출, 뭐 재무 상관 아예 없이 어, 주가가 관심을 받아서 이 주식 종목 자체가 관심을 받아서 상승한다는 거. 예, 그래서 우리는 상승할 때 잠시 상승할 때 잠시 발을 담갔다가 예, 수익을 보고 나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설계를 해봤고요. 어, 미국 페이팔이 가상화폐를 허용하겠다고 해서 어, 가상화폐 관련주가 한번 이슈가 된 적이 있었고, 요새 또 가상화폐 뭐 비트코인이 사천팔백만 원을 돌파하고 역대 세상 어, 역대 최고치를 갱신을 했는데, 어, 우리기술투자가 업비트에 투자를 하면서 가상화폐 테마주로 어, 묶이게 된 것이죠. 예, 그리고 차트상 일단 한 번에 상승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칠천백십 원을 돌파하면 큰 시세 줄 것 같지만 어, 우리는 욕심을 부리면 보유기간이 배로 늘어나는 거, 그거 꼭 기억하시고, 육천칠십 원에서 오천오백삼십 원 이때 매집 구간이고요. 어, 오천이백삼십 원, 아, 오천오백삼십 원이 매집 구간이고 오천이백삼십 원이 이탈대시 어, 손절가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 목표가는 육천오백삼십 원입니다. 육천오백삼십 원. 예. 뭐 칠천백십 원 돌파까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육천오백삼십 원에서 반 익절, 반은 홀딩하는 겁니다. 그리고 칠천백십 원 돌파 시세까지 어, 수익을 보시고 익절하셔도 되고, 어, 이게 돌파를 못하고 다시 내려온다 그러면 최초 육천오백삼십 원 목표가까지 다시 떨어질 경우 전량 익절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면 최초 생각했던 목표가는 지킬 수 있으니까 아, 손해보는 느낌이 덜합니다. 덜. 예, 우리기술투자 좋게 보입니다. 다음은 한화생명. 어, 한화생명 어, 중요한 가격대가 저는 이게 예, 삼천삼백육십 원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어, 딱 금요일이죠. 금요일 장 마감 때 삼천삼백구십 원에 안착을 시켰습니다. 예, 어, 중요한 가격에서 삼십 원 위에 안착을 시켰다. 그거에 큰 의미 있는 어, 모습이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예, 최근에 금리 인상으로 어, 이 보험주, 생명주, 예, 어, 이슈를 받으면서 상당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어, 상한가 안착을 못했지만 이십육 점 오 퍼센트의 장 마감이 되었고, 이때 어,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 그리고 하루 어, 도지 캔들로 어, 갈팡질팡 위아래로 뭐 털어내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장 마감을 삼천삼백육십 원 위에 삼천삼백구십 원 했다는 점, 어, 그래서 좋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한화생명이 어, 한화생명 금융서비스로 어, 자회사로 백 퍼센트 진출한다는 발표가 있습니다. 예, 어, 이렇게 분할되어 자립이 되면 현재 일 위 업체 직원이 한 만 오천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한화생명이 한 이만 명. 어, 관련 업계에서는 자립을 하게 될 경우, 분할이 될 경우에 어, 일 위 업체로 올라설 걸 어, 예측하고 있죠.
예, 다른 거 다 떠나서 저는 차트를 이 장마감가, 금요일 장마감가가 너무 중요하게 보이는데, 예, 그래서 이 스윙을 잡아봤습니다. 어, 삼천사백삼십오 원에서 삼천팔십 원 사이 매집 구간, 어, 그 다음에 손절가는 이천팔백육십 원 이탈 시 손절. 예, 오일선이 쫙 버티고 있는데 이게 깨지면, 어, 뭐 이십일선까지도 하락이 있을 수 있고 기간이 늘어날 수 있으니까 이때 우리는 작전상 후퇴한다. 만약 다시 반등해서 매집 구간 속에 들어가주면 그때 또 매집을 하시면 돼요. 예, 일단은 여기까지 안 간다 보고 삼천사백삼십오 원에서 삼천팔십 원 사이, 어, 매수 매집 구간을 채우시고, 어, 목표가, 어, 삼천팔백 원. 예, 이때 입질하시면 되겠습니다. 매도 이 부분에 꼭 삼천팔백 원 지켜야 되고 모든 종목이 다 그렇습니다. 꼭 삼천팔백 원을 꼭 지킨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근처에 오시면 입질하시면 되고, 예, 뭐 백 원, 이백 원 아끼려다가 하락이 깊어져서 또 시간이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욕심을 버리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항상 아침에 매도 삼천팔백 원에 걸어놓고, 어, 자동으로 팔리면 할 수 없지만, 어, 중간에 이렇게 봤는데 뭐 삼천육백 원, 칠백 원이다. 그럼 그때 익절하셔도 됩니다. 예. 그리고 이 종목도 사천 원이 돌파하면 시세를 한번 더 줄 것 같지만, 어, 뭐 반 홀딩 반 익절을 하시든지 아니면, 예, 욕심내지 말고, 어, 이전에 익절을 추천드립니다. 예, 한화생명. 아, 저는 굉장히 또 쎄하게 느껴집니다. 이 금요일날 장마감 중요한 가격에서 삼십 원 위에 했다는 거, 여기에 큰 의미를 두고 싶네요. 자, KEC. 어, 케이이씨도 자율주행 관련 테마주로서, 예, 테슬라가 자율주행 도입, 어, 뉴스를 내면서 이슈가 됐던 녀석인데요. 어, 애플카가, 어, 뭐 출시, 어, 이런 소식을 듣고, 어, 다시 관심을 받는 건지 아직 상승이 끝이 난 게 아닌 건지 그건 잘 모르겠으나, 어, 제 레이더에 이 차트상 이 레이더에, 어, 관측이 됐다. 어, 전에 이 고점을 한번 만들었죠. 삼천오백사십오 원. 그 뒤로 어떻습니까? 차트가 계속 윗꼬리를 달고 뭔가, 어, 한 곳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 곳을. 예. 그 말은 뭐냐? 삼천오백사십오 원에 대한 강력한 돌파 의지를 이 차트로 보여주는 것이죠. 예. 계속 쿡쿡, 뭐, 끝까지 못 가더라도 쿡쿡 찔러봅니다. 쿡쿡. 예, 시도하는 게, 어, 너무 이게 표시 날 정도로 제 눈에 포착이 됐고요. 어, 그래서, 어, 제가 뭐 매집가 삼천이백이십 원에서 이천팔백팔십 원 사이 이때 매집을 하시고 이천육백구십 원이 이탈대시 손절을 추천드립니다. 여기가 이탈되면 아시다시피 어, 하락이 더 깊어질 수 있다. 또 시간이 걸리고 또 추가 매집하고 돈이 여기 묶이게 되죠. 예. 우리 주식 투자는 뭡니까? 빠른 회전입니다. 빠른 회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천만원 이십오 퍼센트씩 열 번 먹으면 구천만원, 스무 번 먹으면 구억이라고 했습니다. 예, 과연 존버, 장기 존버가 답일까요? 빠른 회전이 답일까요? 뭐 정답은 없지만, 어, 분할해서 투자를 하시면 어떨까요? 장기에 얼마, 어, 돌리는 돈 얼마, 이렇게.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 내시면 되겠습니다. 초단타는 사실 좀 초고수가 아니면은 하기 힘든 영역이고, 예, 초고수도 어, 자주 어, 손실을 보는 경우도 많죠. 예, 그래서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대부분 초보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제가 이렇게 안전한 투자법을 설명드리는 겁니다. 목표가 삼천오백사십 원입니다. 예, 이때 익절가를 걸어 놓으셔도 되고, 어, 그 부근에 왔을 때 익절하셔도 되고요. 예. 어, 그 다음에 대한해운. 어, 최근에 어, 엘엔지선 두 척 대여, 예, 칠 년에서 뭐 한 옵션까지 포함하면 십칠 년 사이 대선 계약을 맺어가지고 어, 이슈가 한번 됐었죠. 예, 그래도 한번 상승을 하고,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왜 또 좋게 봤느냐, 어, 어, 교과서적인, 예, 교과서적인 이 N자, 이 N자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거기서 어, 좋게 봅니다. 왜냐하면, 어, 외국인 기관이, 예, 매수로 금요일날 전환을 했죠. 예, 양매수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 말은, 어, 상승이 한 번 더 남았나, 상승이 어, 사천백오십 원 돌파의 의지가 강한가, 이렇게 판단이 되어서 추천을 드립니다. 어, N자 반등이 이렇게 나올지 그거는 월요일 돼봐야 알겠죠. 월요일 다음 주 돼봐야 알겠죠. 이렇게 하락이 깊어질지, 어, N자 반등으로 보답을 할지. 예. 그래서, 어, 일단, 어, 양매수, 예, 양매수로 전환되었다는 거, 거기에 의미를 두고, 어, 삼천육백이십 원에서 삼천삼백팔십 원 분할 매집을 하시고요. 삼천백칠십오 원이 이탈되면 손절을 하세요. 예, 다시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시 올라오면 그때 매집을 하시면 되고, 매집 구간에서만 매집을 하시는 겁니다. 항상 모든 종목이 여기 가거나 여기 갔을 땐 지켜보는 겁니다. 여기서 어, 내가 이 종목에 투자할 돈을 예를 들어서 오백으로 정했다. 그러면 매집을 하다가 삼백오십 정도 됐는데 이게 가버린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불타기가 아닙니다. 삼백오십의 수익권까지 가는 거에 만족하고 나오는 거죠. 예. 그걸 또 추격 매수 뭐 이런 건 저는 바라지 않습니다. 매집 구간에 충실히 매집을 하다가 그 금액을 다 못 채우더라도, 평단가 조절이 된 상태로 다 못 채우더라도 어, 갑자기 간다. 그러면 사천백 원에 예, 익절을 하시는 겁니다. 예, 사천백 원 목표가 잡아드리고, 어, 손절가 삼천백칠십오 원 이탈 시 손절, 예, 하시면 되고요. 어, 오리엔트정공. 예, 어, 이 종목은 어, 저 이재명 테마주로 어, 분류가 되죠. 예, 분류가 되고, 이재명 테마주 중에 프리엠스, 뭐 동신건설, 어, 연속 상한, 어, 기록도 있는데, 어, 얘들이 이제 다 가고 막 이렇게 하고 나니까, 아, 오리엔트는 언제 갈까? 제가 뭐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요. 어, 일월 육일, 예, 수요일날, 예, 상한가에 한번 갔고, 그 뒤로, 어, 위아래 도지 모습을 보이고 아래로 갔다가 이 갭 구간을, 어, 종가가 천구십 원이죠. 천구십 원. 이 갭 부분을, 어, 이날 금요일날 정확하게 저가가 천구십 원입니다. 예, 이 저가 이 부분만 터치를 하고 바로 반등을 시켜서 장마감했다. 아하, 옳거니 어, 상승 의지가 강하게 보인다. 그리고 때마침 그날 어, 외국인 기관 양매수가 있었고 매수로 전환이 되었죠. 아, 이 신호갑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예. 이 테마주 특성상 어, 위아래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어, 털어내기가 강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진입이 아, 나 이거 아, 위험할 것 같은데, 예, 그러신 분들은 진입 안 하시면 돼요. 자기하고 생각이 같은 것만, 제가 추, 추천하는 것 종목 중에 자기가 그냥 판단해서 자기가 그냥 원하는 것만 가시면 됩니다. 예. 근데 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이 결과가 다 좋다는 거, 다는 아니지만 거의 좋다는 거, 뭐 거의라 뭐 하여튼 뭐 상당수 예, 어, 투자 예측이 잘 맞다, 그것만 참고하시고요. 예, 본인이 책임질 수 있는 만큼만 예, 생각하고 매수하시면 됩니다. 어, 매집 구간은 천백오십오 원에서 어, 천사십 원 사이, 예, 매집하시고, 어, 천 원이 이탈되면 어, 하락이 조금 발생, 이십일선 뭐 그 밑으로 뭐 이렇게 하락이 깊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천 원 이탈 시 손절. 목표가는 어, 천삼백 원, 예, 천삼백 원을 제시합니다. 뭐 오늘 이 정도로 이 정도로 추천 종목을 어, 정리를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항상 어, 이렇게 추천 종목만 받아서 하시지 마시고 이 추천 종목을 따로 본인이 직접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 왜 추천을 했을까, 어, 재료는 무엇일까, 이 회사는 어떤 일을 할까, 이 회사의 재무는 어떨까, 예, 모든 거를 한 분석을 해보시고 자기하고 맞는 것만 골라서 어, 투자를 해보십시오. 뭐 그렇게 계속 하셔야 됩니다. 예, 계속 이렇게 추천주를 팔아서 할 수만은 없습니다. 주식이라는 거는 이제 평생 해야 되는 주식에 한번 빠져들면, 예, 뭐 이 시대가 지금 주식을 안 하고서는 안 되는 시대로 바뀌었고, 이 주식을 뭐 한다면 본인이 직접 어, 선택해서 종목을 발굴해서 투자할 수 있어야 되겠죠. 예, 그러면 처음에는 이렇게 주, 주식생존 TV, 저의 그 주생티 이렇게 참고하면서 하시면 되지만은 나중에는 꼭 여러분들이 어, 직접 발굴하셔서 직접 좋은 성과 내는 그런 성취감도 같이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새해 인사가 좀 늦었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앞으로 종종 다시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겠습니다. 어, 중간중간 오늘 추, 추천한 종목들 어, 흐름을 또 보면서 제가 어, 다음 주 이제 이번 주네요. 열두 시가 지났으니까 어, 종목들 또 정리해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